안녕하십니까. 오늘도 좋은 날 주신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오늘은 성도의 양심 네 번째 시간입니다. 또 다른 한 가지 방법은 다른 많은 일로 양심을 무마시키는 것입니다. 즉, 한편으로는 송사하는 내면의 소리를 청종하지 않고 그러면서도 다른 한편으로는 그 정죄를 계속 두려워해야 하는 딜레마에서 벗어나기 위하여 성도들은 많은 선한 일로 방향을 돌리게 됩니다. 이렇게 여기 오늘 말씀처럼 많은 선한 일로 방향을 돌리게 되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이게 하나님이 원하시는 일이고 하나님이 계획하신 일일 겁니다. 그런데 의외로 이게 선한 방법으로 돌이키는 사람이 적다는 겁니다. 왜 적다고 여러분들한테 제가 이렇게 다 아는 것처럼 단언하듯이 말씀을 드리냐면, 여러분 이 방송을 보시는 여러분 솔직히 우리 이 현재 한국 이 사회를 한번 돌아보십시오. 이게 로마 시대 때는 뭐 1%인지 3%인지 밖에 안 되는 크리스찬, 정말 그때는 이제 목숨 걸고 저 신앙을 했던 사람들이니까 정말로 다 진정한 크리스찬이겠죠. 정말로 온전한 크리스찬들이 1%인지 3%인지 밖에 안 될 때 이미 로마 제국을 다 뒤엎을 만큼 국교가 됐는데, 국교. 기독교가 국교로 만들어졌는데 지금 4분의 1이 대한민국은 믿는 사람이라고 하고, 교회를 한 번도 왔다 갔지 않은 사람, 한 번이라도 교회 갔다 오지 않은 사람이 거의 없을 만큼 5천만 명이 거의 한 번은 교회를 다 왔다 갔다 갔다 온 사람이 나라가 이 대한민국인데, 그렇게 25%가 믿는 사람이 나라가 나타나는 결과가, 열매가 드러나는 열매가 여러분 돌아보십시오. 이게 과연 믿는 사람들이 그 정도 정말로 믿는 사람들이 있는 나라가 나타날 수 있는 현실인지 여러분들이 한번 돌이켜 보십시오. 부모가 자식을 죽이고 자식이 부모를 죽이고, 예? 이건 뭐 형제가 형제끼리 싸우질 않나, 뭐 이게 지금 나타나는 현상들 여러분 보시면 여러분 본인 인정하지 않으실 수가 없잖아요. 나타나는 현실, 나타나는 열매를 볼 때 과연 이 진심으로 신앙하는 사람들이 이렇게 많은 퍼센트가 신앙하는 나라가 이런 결과가 나올 수가 있겠습니까? 이런 열매를 맺을 수 있다고 보십니까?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저는 여러분 결과를 놓고 봤을 때 절대로 바른 신앙을 하는 사람이 절대 많지 않다. 극소수다. 이렇게 결과를 놓고 여러분들한테 주장을 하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또 이 방송을 보시는 분들도 가만히 인간 상식적으로 하면 안 되지만 하나님한테 물어봐서 성령님께 물어봐서 답을 받아야 그게 정답이지만 정답을 물어서 정답을 못 들을 사람일지라도 상식적으로 한번 생각을 해보십시오. 제가 말씀드린 대로. 여러분들 쭉 연세 되신 분들은 오랜 시간 살아왔잖아요. 20년 전, 30년 전, 짧게는 10년 전, 10년 전만 해도 이렇게 세상이 이렇게 정말로 혼란하지 않았어요. 이렇게 정말 광폭하지 않았어요. 지금은 너무너무너무 문제가 많은 세상이 됐잖아요. 이거를 인정하지 않을 수가 없어요. 연세 드신 분들, 저도 뭐 이제 나이가 62인데 이 정도 나이 먹으면 모르는 사람이 어디 있어요. 50대만 돼도 다 알 거예요. 10년 전, 20년 전만 생각해도 이렇게 세상이 악독해지고 사악해지지 않았었어요. 근데 지금 우리가 살아가는 현실은 이렇게 정말 흉악무도한 상태로 살아가고 있잖아요. 단 겉으로 나타난 물질의 1인당 국민소득은 많이 늘어났지요. 2만 불이 넘으면 뭐합니까? 삶을 살아가는 거는 1000불대만큼도 못 사는데. 옛날 60년대, 50년대 시절에는 이웃 간의 관계가 얼마나 좋았는지 몰라요. 과연 그러면 2만 불 넘으면 뭐가 중요하겠어요? 2만 불 안 될 때 차라리 1000불처럼 사는 1000불 때 살았던 그 모양대로 사람들과 관계와 사람들과 사는 모습이 그런 모습이 더 옳은 모습이지 2만 불로 살면서 이 모양으로 사회가 이렇게 부패했으며 온갖 악하고 사악한 일은 온갖 모양으로 다 나타나는 이런 현실에서 사는 것이 어떤 것이 옳겠습니까? 1000불일지라도 돈은 조금 없을지라도 그때가 훨씬 더 낫다고요. 그때는 이웃 간에 맛있는 음식 하면 나눠 먹고 이웃 간에 오고 가고 이웃 간에 서로를 위해서 걱정해주고 해가며 살았던 정말로 정말로 평화로운 인간적인 삶을 살아들였던 시절이 있었습니다. 근데 전능하신 하나님을 지금 4분의 1이 믿는다고 주장하는 이 대한민국 나라에서 나타나는 현실이 너무너무 엉터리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바르게 사는 바른 신앙인들이 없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저는 그렇게 주장을 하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이 보실 때도 이게 합당한 나라가 아닌 건 여러분들도 아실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3% 맞춰야죠. 진짜로. 로마 시대처럼. 진짜 배기가 3%가 빨리 되도록 하면 이 나라는 어느샌지 모르게 소금과 빛의 역할 때문에 저절로 다 정화가 되고 저절로 다 이 나라가 열매가 맺혀질 수밖에 없는 성령의 9가지 열매가 맺혀질 수밖에 없는 환경과 형편이 될 것입니다. 우리가 그렇게 살아들이지를 못하니 문제라는 것이죠. 즉 진실한 진정한 크리스찬이 없다 이 소리라는 거예요.
그것에 한번 생각을 돌이켜보시는 계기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이들은 하나님의 뜻을 훌륭한 행위로 대치시킵니다. 이들은 하나님께 순종하지 않았습니다. 당연히 사단 마귀 속에 사는 사람들이 순종할 수가 있나요? 할래도 못하는데 당연히 못하지요. 그러나 자기들이 지금 하는 일은 주님께서 계시하신 것만큼 선한 일이라고, 어쩌면 더 선하다고, 선하고 더 광범위하고 더 유익하며 더 큰 영향을 가지고 있다고 주장합니다. <laughs> 왜 그러냐면 더 많은 사람이 그렇게 살거든. 그리고 더 많은 환경이나 형편들이 그것을 기준으로 다 모여있고 그대로 그 모양대로 살아가고 있거든요. 이것에 사람들이 어떻게 할라 어쩔래 어떻게 할 방법을 못 찾는 거예요. 다 그러는데, 남들도 다 그러는데 이것에서 벗어나질 못한다고요. 남들이 다 그래도 나는 그러지 말아야지. 이렇게 해야지 영의 사람, 하나님의 사람이 되기 시작한다는 거예요. 지금 이 방송에서 주장하는 거는 그거예요. 남들이 수백만 명, 수천만 명이 그럴지라도 나는, 여러분은 그러지 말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이걸 지금 여러분들한테 외치는 거예요. 남들 다 그래도 나 그렇게 하면 안 된다. 이걸 얘기하는 거라고요. 그걸 중시해야 되는 거예요. 이들은 이러한 일을 아주 높이 평가합니다. 높이 평가하죠. 모든 사람이 다 그러니까. 저쪽은 1000만 명이고 이쪽은 예를 들어서 10,000명이면 1000대 1인데 어떻게 1000대 1을 이겨? 예? 일자리가 어떻게 1000을 이겨? 이렇게 따지거든요. 근데 그게 아니라니까요. 하나님이 지배하고 하나님의 나라는 10,000배, 1000만 명이 아니라 100억 명이라도 소용없다는 거예요. 100억 명이라 다 맞다고 해도 하나님이 아니라고 그러면 아니라는 거예요. 그걸 중시하셔야 돼요. 숫자에 보이는 것에 속지 마셔야 된다. 이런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이러한 일에 아무런 영적인 가치도 부여하지 않으십니다. 당연히 부여할 수가 없지요. 하나님 뜻과 하나님 이 섭리에 벗어나는데 그걸 어떻게 부여하시겠어요? 하나님께서는 기름진 제물도 원치 않으시고 번제물의 수도 보지 않으시며 다만 하나님에 대한 순종의 양을 보십니다. 순종의 양을 보신다는 거예요. 순종. 순종을 얼만큼 많은 양으로 하느냐 이런 얘기입니다. 영에 주어진 계시가 경홀히 여김을 받을 때에는 우리의 의도가 아무리 칭찬할 만한 것일지라도 하나님의 마음을 움직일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없죠. 하나님의 마음을 움직이려면 하나님과 코드가 같고 하나님과 생각하고 하나님과 말하는 게 모든 게 방향이 같아야지 되는데 방향이 전혀 다른데 무슨 수로 거기에 영향을 미치겠어요. 절대 불가능한 일이죠.
헌신을 가중시킨다고 해서 송사하는 감독, 즉 양심을 침묵하게 할 수는 없습니다. <laughs> 헌신 많이 한다고 해서, 즉 30년, 50년 한다고 해서 그 양심의 소리를 침묵시킬 수가 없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소리가 30년, 50년 한 헌신이 하나님 뜻에 합한 헌신일 것 같으면 절대 그런 결과가 안 나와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뜻하시고 하나님이 이끌어 주시는 방향대로 헌신하고 봉사하지 않았다 이런 소리입니다. 그러니까 그걸 다시 다른 관점에서 이야기하면 뭐냐? 사탄의 일을 한 거라니까. 사탄. 사단의 영역 안에서 사단의 이 사람들이 하는 행위들처럼 똑같이 행위를 한 것뿐이에요. 자기가 생각할 때 뭐 하나님이 기뻐하시겠지. 하나님 이만하면 훌륭하시다고 하실 거야. 나만큼 한 사람이 있다면 나와보라고 그래. 이건 다 자기가 자기 자신에게 하는 소리예요. 그러니까 자기가 자기 자신에게 이런 소리를 하면서 자기 자신을 스스로 자기 자신이 자기 자신을 속여가는 거예요. 맞잖아. 내가 이렇게 열심히 했는데 무슨 소리야. 그럼 또 자기 자신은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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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게 하는 거예요. 그게 다 그게 뭐냐. 사단 영역 안에서 사단끼리 하는 소리예요. 사단이 하는 방법에 사단이 하는 식으로 속어나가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속는 줄을 속고 있는 줄을 알지도 못하면서 속고 있다는 것이 너무너무 참 안타까운 일이죠. 속고 있는지를 모르니 어떻게 하는 거예요. 내가 지금 나를 속이고 있는 줄 자체도 모르고 속이고 있는 거예요. 계속 이만하면 됐지. 내가 헌금을 얼만큼 했는데 훌륭한 신앙 아니야? 아니, 대한민국의 주인이 하나님이시라고 해도 어마어마한 부자인데 전 세계, 전 지구의 주인이시고 전 지구의, 전 우주의 주인이시고 전 은하계의 주인이신 하나님이신데 그까지 인간이 돈 좀 몇 푼 드렸다고 해서 그것에 기뻐하시고 홀딱 좋아하시고 홀딱 싫어하시고 이러신 하나님이시라고 여러분들 생각하십니까? 하나님을 여러분들이 그렇게 그냥 그렇게 우리가 잴 수 있는 자 가지고 잴 수 있는 그런 하나님이시라고 여러분들이 혹시 생각하시는 분이 있다고 하면 빨리 정신 차리십시오. 우리가 잴 수 있거나 우리가 알 수 있거나 우리가 상상할 수 있는 상상조차 할 수 없는 존재가 하나님이시에요. 하나님의 영역이 그런 대단한 영역, 즉 늘 여러분들과 말씀드리잖아. 3차원 시간과 공간에 갇혀있는 우리 수준에서 무슨 수로 5차원, 6차원, 차원이 그냥 끝도 없이 많이 차이나는 정말로 고차원의 고차원에 거하시고 고차원에서 움직이시는 하나님의 영역을 저차원이 그 저차원이신 이 시간에 갇혀있는 우리 수준 가지고 고차원의 고차원을 상상이나 하겠습니까?
상상도 할 수가 없는 지경에 있는 분이 하나님이시라는 걸 여러분들이 빨리 깨닫게 하셔야 돼요. 내 존재가 정말로 아무것도 아닌 것인 것을 빨리 자기 부인을, 빨리 자기가 자기 스스로 자기에게 자기 부인을 할 수 있는 여러분들이 되어야지만, 내가 자기를 부인을 하여야지만 하나님이 높아지고 전능해지시는 거예요. 내가 아는 게 많다고 자꾸 뻐기고 덤벼들면 시소랑 똑같은 시소. 저쪽에 하나님이 계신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자꾸 많이 안다고 들고 일어나면 저쪽 반대편에 있는 하나님은 자꾸 땅으로 떨어지는 거예요. 내가 자꾸 어리고 내가 낮고 내가 할 수 없고 내가 자기 부인을 이루고 자기 회개가 일어나며 자꾸 내가 자꾸 밑으로 내려가면 내려갈수록 저쪽 편에 있는 반대편에 있는 하나님은 한없이 높아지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렇게 되기 시작해야지만 하나님과 관계가 시작이 되고 하나님과 관계가 시작이 돼야지만 영의 관계가 자꾸 열려지는 거지. 그냥 지금처럼 남들 하는 대로 뭐 남들 다 저렇게 하는데 뭐 수만 명이 수천만 명이 저러는데 여러분 그것에 속지 마시면 안 된다는 거예요. 숫자에 속으면 안 된다는 거예요. 귀에 들리는 거에 속아서는 절대 안 된다는 거예요. 눈에 보이는 것에 속으시면 절대 여러분들은 그것에 속으면 지옥 가는 길이에요. 방법 없는 거예요. 지옥 가시는 길로 택해서 그리 가는 거예요. 감독의 말, 즉 하나님의 말은 이행되어져야 합니다. 오직 이것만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있습니다. 양심은 단순히 우리의 순종을 요구합니다. 단순하게 다른 걸 요구하시는 게 아니에요. 그냥 양심에서 하는 소리가 맞다고 인정이 되면 그대로 따라라 이 소리예요. 양심은 우리에게 어떤 굉장한 방법으로 하나님을 섬기라고 요구하지 않습니다. 무슨 뭐 특별한 대단한 무슨 뭐 이런 것을 우리가 하기 정말로 어렵고 힘든 것을 내놓고서 성령님께서 순종하라고 하시냐? 절대 그렇지 않아요. 성령님 또 양심에서 하는 소리는 우리가 딱 감당할 수 있을 만큼만, 입구도 남을 만큼만 할 수 있는 방법으로 할 수 있는 일들을 생각하시고 그 말씀들을 하시지, 감당 못할 일들은 절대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질 않아요. 그런데 이런 말씀은 더 말할 것도 지만 시험하는 것도 우리가 감당할 수 있을 만큼만 줘서 시험을 시키시는 하나님인데 양심의 소리를 우리가 감당하지 못할 것을 하라고 하시겠습니까? 시험도 그렇게 시험을 하시는 하나님도 그렇게 우리가 할 수 있을 만큼 생각하셔서 계산해서 감당할 수 있을 만큼 하게 하시는 하나님이 양심의 소리에서 우리가 감당 못할 일을 하라고 하실 리가 있겠습니까? 그러니까 무슨 소리냐? 이런 핑계 저런 핑계 대지 마시고 여러분도 살으시려면 아무 소리 마시고 양심의 소리에 순종하셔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방법 없습니다.
그 뭐 지옥 가는 거지요. 뭐 다른 길이 있간데요. 지옥 아니면 천국 두 개밖에 없는데. 그럼 뭐 천국 아니면, 천국 아닌 사람은 모두 다 뭐 우리 눈으로 볼 때 뭐 그 많은 숫자가 그럴 수가 있어 하지 마십시오. 우리가 볼 때 숫자가 많은 거지 하나님이 보실 때는 아무것도 아니에요. <clears throat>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소리에 양심의 소리에 귀 기울이지 않으면 무조건 볼 거 없어요. 지옥 가는 길로 가시는 거라고 생각을 하시고 명심하시기를 부탁드리며 오늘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